2000여 년 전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성탄
성탄절을 앞둔 12월 23일 성탄 전야 예배를 드렸습니다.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죄를 벗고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은 참 자녀를 얻으시기 위한 최고의 사랑의 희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에 성탄의 기쁨이 꼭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샘솟듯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어진 2부에서는 성탄 전야 행사 해피 크리스마스가 진행됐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근본 행사는 아동주일학교, 남녀선교회, 학생 청년 가나안 선교회 등 성도들이 직접 참여하며 우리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뜻깊은 성탄 공연이 됐습니다.
O holy night, the
성탄절야 그걸 통해서 예전에 그 느꼈던 감동을 지금도 생생하게 전달이 되거든요. 그 마음이 지금도 그 공연을 통해서 저 마음이 와 닿아가지고 너무 은혜가 많이 되었습니다. 특히 장로의 특성 듣다 보니까 너무 잘하시는데 이거 새로운 분들이 오는 이용덕 장로님과 또 안전실장님도 계셔가지고 의외였습니다. 생각했는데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특성을 통해서.
그 모습 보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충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행복했고요. 네, 여선교에서 찬양하실 때 모습이 되게 은혜로웠는데요. 한 분 한 분이 정말 그 시간들이 많이 없으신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시간을 다 쪼개서 그렇게 찬양하고 연습해서 또 저희들 위해서 이렇게 보여주시니까 그 모습 보면서 되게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따뜻하고 기쁘고 행복한 늘 한 분 한 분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그 찬양이 너무 감동적이고 아버지가 보셨을 때도 우리 주님이 보셨을 때도 행복해 하셨을 것 같아요. 저희도 너무 감동적인 그런 찬양이었고요. 또 우리 흰돌 성가대 그 어린 아이들까지도 함께 주님의 탄생을 행복하게 이렇게 드릴 수 있다는 게 감사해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 뜻깊은 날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성탄 축하 예배를 드렸습니다.
경배자 단합을 드리시겠습니다.
성탄 축하 예배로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하고 기쁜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였지요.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께서는 세 가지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셨고,
사랑의 고백을 드리며 주님으로부터 나의 사랑, 나의 어리둥절함 하는 기쁨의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 참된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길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공로패를 수상하시는 원장님의 공적사항을 소개하겠습니다.
이후 저녁 예배에는 공로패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공로패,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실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2022년 한 해 동안 성도들이 충만하게 신앙 성장할 수 있도록 다니엘 철야와 성령 충만 기도회를 마음 다해 인도해 오신 만민기도원 이봉림 원장님께 수여하였습니다.
부상을 섬기실 때 티켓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2월 30일 종무식을 대신해 이봉림 원장님을 모시고 주의 종 레위 직원들의 성령 충만 기도회가 사특 예배실에서 있었습니다. 원장님의 말씀과 기도 인도를 통해 주의 종과 직원들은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목사님의 사랑과 눈물을 되새기고 변화의 열매가 될 것을 다짐하며 한 해를 뜻깊게 마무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맞이한 2023년 1월 2일 본교회 및 지교회 주의종과 교회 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시무식이 진행됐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어떻게 펼쳐지실지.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께서는 빌립보서 3장 14, 15절을 본문으로 처음 주의 종과 직원이 됐을 때의 뜨거웠던 열정을 상기하며 2023년도에는 더욱 충성하는 일꾼들이 되기를 당부하셨습니다.
3, 2, 1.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드린 2022-2023 송구영신예배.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성령 충만하여야 합니다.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께서는 교회 신년 기도 제목 첫 번째인 강하고 담대하라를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에 순종하여 강하고 담대한 영적 사람으로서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 진행된 2부 축복 기도 시간. 한 해 동안 기도하며 이루어갈 개인의 기도 제목을 성도님들이 있는 곳에서 정성껏 작성하여 단으로 올려드렸고, 해외 지교에서도 동일하게 각자 마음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하며 기도 제목들을 써내려갔습니다. 단으로 드려진 기도 제목 카드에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께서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 제목이 응답받기를 소망하며 축복 기도를 간절히 해주셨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2022년 한 해 동안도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를 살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어진 공연 시간에는 교회 기도 제목인 강하고 담대하라, 천국을 침노하자, 마음, 재창조의 권능 100%를 주제로 충만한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새롭게 시작한 2023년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만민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아름답게 이루어드리는 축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옵시고 이 간증하는 우리의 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23년도 영적성장 프로젝트 전성도 성경 읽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GCN 방송에서 성경 읽기 프로그램 편성으로 성도님들의 영적성장 프로젝트에 함께합니다. 또한 GCN 홈페이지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자유로운 시간에 성경 읽기가 가능하도록 온라인 성경 읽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3년도 신앙성장을 위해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1월 은사 집회가 13일 금요철야 예배 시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의 인도로 있습니다. 기도로 잘 준비하시어 축복과 간증이 넘쳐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기대가 되는 2023년도. 올해의 첫 번째 간증자들을 만나러 지금 출발합니다.
저는 중국 이교구 이명호라고 합니다. 원래부터는 어려서부터 이게 관절이 안 좋았어요. 어려서부터. 만날 그 다리가 시리고 해서 그저 뭐 그런 거 그랬지 뭐 30km 정도 되는 거리에 그러니까 영하 30도 오토바이 타고 두 번씩이나 거기 갔다 오면서 밖에 나가면 뭐 콧대가 얼어왔을 정도죠. 그 마스크를 낀다면 마스크 밖에는 다 얼음이 얼어요. 그렇게 추워요. 내려올려니까 다리가 너무 얼어가지고 막 오토바이에서 내려올 수가 없은 거예요. 그때가 뭐 그러니까 한 40대지요, 그죠. 그 오토바이 이렇게 타면서 이렇게 그 두 번씩이나 이렇게 얼고 나서부터는 많이 심해졌지요. 그래서 한국 나오기 전에도 이게 그럴 때 막 다리가 시려와서 그게 그래서 겨울 날씨나 비가 오든가 하면 무슨 여름에도 날씨가 흐리면 막 이게 다리가 시려서 막 많이 막 불편하지요. 그건 어디 가도 선풍기, 에어컨 있으면 그건 피해야 돼요. 다리가 시려와서. 그러면 그것도 술을 좀 마시면 그 술기운에 얼은 줄 모르고 잠을 또 잘 들고.
다리의 시림 증상은 더운 여름 날씨에도 계속됐기에 항상 전기장판을 켜고 살았던 이명호 집사. 그러던 2016년 어느 날 만민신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만민신문을 보고 우리 집사람이 보더니만 아, 참고사 그래서 신문을 한번 봤지요. 보니까 나 정말 제 마음에도 그 목사님의 권능과 많은 간증을 보면서 또 만민 두 글자가 너무 좋아서 저한테는 예, 정말 만민을 구원하는 만민교회로구나. 정말 마음에 막 쓱 들어오더라고요. 그때 한번 보고 그다음에 우리 집에 갔다 만민신문 끼우는 걸 봤지요. 또 그 집사님을 가는 걸 보고 따라가서 얘기하니까 그렇다 그래서 만민교회 다 나가게 됐지요. 온 가족이 교회로 나가게 됐는데 만민교회 들어서는 순간 너무도 행복했어요. <laughs> 예. 또 특히나 이거 예배 시간 때 그 말씀이 너무 좋았고 성도들이 그 온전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모습 너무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만민신문을 전했던 전도의 행함이 열매가 되어 이명호 집사 가족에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그 등록했는데 뭐 이거 그 물 이거 연골 파열, 발 튀는, 발 뒤축 튀는 있잖아요. 코짐은 자꾸 가위로 잘라내고 잘라내고 어디 가다도 뭐 좀 덜고 좀 떼끔 맞추면 막 이렇게 아픈 건데 중국에서 한번 수술하고 한국 와서 한번 수술했어요. 그 두 번 수술이니까 그게 와 새끼살이 그 12개가 됐어요. 그게 12개가. 이게 발 뒤축이 전부 다 그 튀는 거죠. 그러니까 아프니까 일할 때는 막 이렇게 쫄록쫄록 하면 일을 해야죠. 근데 이거 단물 뿌리면 기도 받으면 했는데 이거 싹 없어지면 이거 뚜껑 살 거죠. 진짜 발이 정말 예뻐 됐어요. 정말 그 발고 뚜껑 살 하나 없어요. 예쁘게 됐어요. 여기. 예, 모든 것도 없고 튀는 도 싹 살아.
간증으로 들었던 목자의 권능을 직접 체험했기에 30년 동안 힘들게 했던 다리 시림 증상도 치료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주어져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항상 우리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영적인 말씀을 잘 가르쳐서 듣고 알면서도 온전히 온전치 못한 것들 그걸 돌아보고 돌아보고 또 성령님 우리 기도하지 못한 것들 또 올라서 기도 회개해 달라고 도와달라고 해서 이렇게 하나 생각나면 또 하나 회개하고 기도하고 조서 읽고도 또 뭐 열심히 읽고 또 빨리 읽고 그러면서 읽고 나서 또 다른 책도 보고 또 다니엘 철야 예, 꼭꼭 참석해서 끝날 때까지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받고 그러면 그날 25일 날 대행님 은사 집회 있잖아요. 24일 날 저녁에 우리 중국 교구 원장님 인도로 성령 충만 기도하고 있었어요. 교회가 기도하니까 그렇게 힘이 난 거예요.
그것도 원장님이 그렇게 충만하게 인도하시니까 또 너무 감사했고, 원장님이 그렇게 하는 그 모습에 너무 또 감동을 받고, 그래서 저도 모르게 뭐 땀이 얼마나 나는지 몰라요. <laughs> 뭐 그래서 또 너무 감사하고, 그 이튿날 이렇게 또 대행님의 은사 집회 기도를 받은 때 몸이 뜨거운데 막 기도 받고 나서 땀이 너무 흘러서 휴지를 많이 이게 몸을 아예 막 다 닦아내고 그 안에서 속옷도 벗었어요. 너무 땀이 많이 나가지고. 그리고 그러면 야, 오늘 정말 치료받았구나. 근데 뭐 다리 시림줄도 뭐 모르겠지. 오늘까지 지금. 그래서 그날 저녁으로 전길 포도기를 빼서 치웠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잘 치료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지금은 다리 시림, 허리 디스크, 등 통증 모두 사라지고 이렇게 너무너무 건강합니다. 제 마음은 전에는 이렇게 무슨 많은 근심과 걱정들이 많았는데, 이 만민양 때 되어서 온전함으로 예물 또 이렇게 온전한 11조 드리고 온전한 주의 성수하는 것은 정말 근심 걱정이 사라졌어요. 아무 근심도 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계시는데 무엇이 걱정이고 무엇이 근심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 온전히 변화되어서 이제 더욱더 아버지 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 잘해서 목자님이 힘이 되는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이대대 구교구 양경수 집사입니다. 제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제 영업 준비하기 위해서 재료를 준비하려고 냉장고에서 이제 재료를 꺼내다가 발을 <laughs> 빼야 되는데 발도 미처 못 빼고 문을 닫히는 바람에 탁 부딪혀서 딱 부딪혔을 때 아우, 순간 너무 막 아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발토락 엄지 발가락이 이렇게 생겼으면 전체가 다 여기 부분만 남아있고 이렇게 다 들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빼도 빼져야 될 정도로 흔들리더라고요. 발톱이 들리고 빠지려고 하는구나. 그걸 알아가지고 제가 <laughs> 기도원 사무실에 있는 동생한테 카톡을 넣었어요. 아, 이만저만해서 제가 준비하다가 냉장고에 문에 받쳐서 발톱이 덜렁거리고 빠지려고 하는데 어떡하죠? 그랬더만 빼야 될까요? 그랬더니 아니요, 빼면 안 돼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생 하는 말이 언니 기도한다고 했잖아. 기도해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 순간에 당회장님이 예전에 손톱 그 다치신 생각이 확 떠오르더라고요. 당회장님도 그렇게 아프셨을 때 아픔도 없이 아버지가 치료해 주셨다고 고백하신 그 말씀도 생각나고.
급하게 문을 닫느라 문틈에 손가락이 끼어서 뼈가 바스러졌지요. 육신의 생각을 동원했다면 제 손가락의 상태는 그냥 지켜만 볼 수 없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저는 조금도 염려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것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이지 오히려 평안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랑해 보시라고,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시나 보시라고. 깁스도 하지 않았고 주사 한 번, 약 한 번 쓴 적이 없습니다. 치료가 더디다거나 이상이 생기거나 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주 완벽하게 치료해 주셨습니다.
떠올려주신 당회장님의 간증을 생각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치료받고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온전히 지킴받지 못했던 게 왜일까 생각을 하니까 육의 결여가 얼른 생각났고 좀 찬찬하게 조심히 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막 조금 이렇게 좀 급한 마음에 빨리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들을 버려야 되겠구나. 육의 결여를 또 이 기회를 통해서 버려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간절했고, 아버지 앞에도 온전치 못했던 것들은 또 이것저것 많이 생각이 났어요. 작정 다니엘철야 기간이라 또 마음 다해서 시간 저기 다 되는 대로 또 아버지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했고, 당회장님 저기 영상 기도 받고 단물 수시로 뿌리고, 그러니까 일주일 지나고 와서 붉은 기가 좀 있더만은 계속 그렇게 하니까요. 어느새 그게 싹 이렇게 하루하루 달라지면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딱 부기도 빠지고 살짝 부은 부기도 빠지고 붉은 기도 빠지고 그러면서 또 그 들렸던 거는 어느 순간에 붙었는지도 모르게 살짝 제가 이렇게 건드려 봤어요. 이렇게 해보니까 그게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붙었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붙은 거예요. 그래서 참 신기하다. 이렇게 빨리 아물 수가 있나? 진짜 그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3주 됐을 때는 다 치료되고 걷는 것도 운동화도 그때는 신을 수 있어서 마음대로 신고 그렇게 했었어요. 예. 또 이렇게 목자의 공간 안에서 정말 지킴받고 보호받게 하시고 목자의 양떼가 된 거, 진짜 만민교회를 알게 된 거, 새 생명 얻게 된 거, 이 모든 지난 과거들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더 온전해지고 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아버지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런 거를 정말 더 깨트리고 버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와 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 함께 더 목자의 공간 안에서 더 부흥되며 더 불같은 기도로 새 예루살렘까지 함께 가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자녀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목자님의 공간 안에서 지킴받고 보호받은 삶을 살게 해주시며 무엇보다 새 예루살렘의 소망이 더 간절해지도록 은혜와 감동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하루하루 삶 속에서 느끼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새롭게 맞이한 2023년도 한 해를 행복하게 시작해 나갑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2023년도를 맞이해서 대행님과 더 강하고 담대한 일꾼으로서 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더 부흥에 힘쓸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군인으로 복무하고 있는데요. 22년도에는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형통하게 군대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고, 이제 앞으로 9개월, 10개월 정도 남은 군 생활도 더 아버지 은혜 가운데 계속 기도하고 믿음 지키는 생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도에는 우리 직무대행님 말씀에 순종하며 더 큰 부흥으로 전 세계가 직무대행님과 함께 더 아름답게 우리 만민을 이뤄갈 줄 믿습니다.
2023년에는 지역장의 사명도 주셨습니다. 새해에는 더 뜨겁게 달려감으로 열심히 전도하여 많은 열매를 맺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파이팅!
저의 목자이신 이재록 박사님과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 만민기도원 이봉림 원장님, 그리고 만민의 모든 성도 여러분께 행복하고 형통한 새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2023년은 만민교회의 놀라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만민 파이팅! 새해 2023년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역에 갑절의 축복을 주시길 기도하며 그 축복으로 세계를 변화시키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행복한 새해 되세요.
All the best.
이스라엘에서 사랑의 안부를 전합니다. 저희는 항상 만민을 위해 기도할 것이며 만민과 함께 이스라엘에서 열심히 사역할 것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2023년을 맞이하여 이재로 박사님과 만민의 가족들에게 영적 삶에 많은 축복이 함께하시길 빌며 저희는 항상 만민을 기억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나님께서 박사님께 주신 놀라운 권능의 사역에도 가득한 축복이 함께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2023년에도 믿음으로 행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비전은 성취, 성공, 승리, 그리고 영육간의 축복에 축복을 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만민에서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새해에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박사님의 모든 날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행복한 새해 되세요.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주님을 쉬지 않고 전할 것이며 만민과 함께 주님을 따를 것입니다. 만민의 모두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2023년 너무 기대합니다. 2023년 힘차게 출발! 전진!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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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Счастливого Нового года!